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입니다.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의 출간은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간다는 의미입니다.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를 통해 김난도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며 먼저 접했는데요. 그래서인지 책을 읽을 때 수월했습니다. 이 책을 읽기 전에 제 영상을 보거나 듣는 분이 있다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트렌드 코리아는 항상 그 해의 키워드를 회고하고 내년 키워드를 제시하는데요. 올해부터는 키워드를 회고하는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열 개의 트렌드를 소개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부족할 듯 싶어 앞부분이 궁금하시다면 직접 책을 구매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합니다. Tiger or Cat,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의 타이틀 키워드입니다. 위드 코로나 또는 포스트 코로나가 시작되는 새로운 기점에서 호랑이가 될 것인지 고양이가 될 것인지에 대한 기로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바뀐 트렌드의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위기를 위기로만 맞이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변화에 대응하면 호랑이가 될 수 있지만 대응하지 못하면 고양이로 전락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애묘인은 아니지만 고양이도 생명력이 긴 동물이라고 생각해서인지 올해 타이틀은 아쉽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었습니다. 나노사회, 머니러시, 루티니, 헬시플레저, 러스틱라이프, 실재감테크, 라이크커머스, 득템력, 엑스틴, 내러티브 자본까지 서울대 소비트렌드 분석센터의 이천이십이 년 전망 키워드 열 개입니다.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개인적인 의견도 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변화, 나노사회는 한국 사회가 극도로 미세한 단위로 분화되고 있다는 의미를 표현한다고 합니다. 나노는 십억 분의 일을 뜻하는 접두사이며 나노사회가 머니러시, 루티니, 헬시플레저, 러스틱 라이프를 발생시키는 동인이라고 합니다. 일 인 가족을 예시로 들며 조각조각 흩어진 모양을 보이기도 하고 소속보다는 선호를 중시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인 모양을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편끼리 모여 자신들의 이야기만 맞다는 반대되는 이야기를 혐오하는 특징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나노사회에서 중요한 것은 공감력이라고 합니다. 일평균 자살자 수가 삼십칠 점 팔 명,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라는 안타까운 통계가 나노사회의 단면을 드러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휴머니즘을 장착한 사람들이 모여 공공선을 추구하는 것이 나노사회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는 방법이라는 책의 이야기는 저 역시 공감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머니러시입니다. 십구 세기 미국 서부에서 금광이 발견되자 모든 사람들이 모여든 것을 비유해 대한민국에서도 더 많은 수입을 찾아 고군분투하며 몰려드는 모습을 머니러시라고 부르겠다고 하는데요. 엔잡, 투자를 통해 수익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노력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부업과 본업의 경계를 두지 않고 자기를 하나의 기업처럼 생각해 수시로 투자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긱 노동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레버리지, 빚을 끌어서라도 투자하는 모습 역시 머니러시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사고 싶은 것이 너무 많은 현대인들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자기만 가지지 못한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고 월급으로는 턱도 없이 부족하기에 머니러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득템력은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지불 능력으로만 얻을 수 없는 상품을 얻어내는 소비자의 능력을 득템력이라고 합니다. 무조건 돈이 많다고 비싼 것을 사는 것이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것도 아닌 시대가 온 것인데요. 득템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세 가지 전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밤새서 오픈런을 기다리는 것처럼 인내하는 것, 래플처럼 운이 따라줘야 하는 것, 사랑하는 마음을 증명하는 것, 예를 들어 어떤 브랜드의 물건을 사고 싶다면 그 브랜드의 다른 아이템을 장착하고 와야 한다는 등의 이야기를 들 수 있습니다. 긍정적이지만은 않다고 보여지는데요. 적절한 행동에 득템력이 필요합니다. 그 적절의 선이 어디까지인지는 개인들이 잘 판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열 가지 제시된 트렌드 단어 중 가장 와닿았던 키워드는 러스틱 라이프입니다. 날 것의 자연과 시골 고유의 매력을 느끼면서도 도시 생활의 여유와 편안함을 부여하는 시골향 라이프 스타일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저도 조심하면서 자주 지방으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공감이 되었던 키워드입니다. 촌캉스, 옥캉스처럼 휴가를 내서 시골에서 힐링을 하고 오는 일 단계, 제주도 한 달 살기처럼 체류형 여행을 즐기는 이 단계, 듀얼 라이프, 도심과 시골의 두 가지 생활을 모두 즐길 수 있도록 시골에도 자기만의 거처를 만드는 삼 단계, 시골에 아예 자리를 잡는 사 단계까지 러스틱 라이프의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원격 수업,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사람들이 꼭 출근, 등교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러스틱 라이프를 촉진시켰다고 하는데요.
더 나아가 불균형 개발로 몸살을 앓고 있는 우리나라는 러스틱 라이프로 인해 국토 균형 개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째 키워드는 헬시 플레저입니다. 건강관리도 즐거워야 한다는 의미, 요즘 사람들의 건강관리법을 헬시 플레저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몸과 마음에 아픈 곳이 없음을 가리키는 것이 건강하다는 의미였으면 요즘의 건강은 단지 질환의 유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스스로의 삶과 몸 상태에 얼마나 만족하는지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식단 관리, 피로 관리, 멘탈 관리를 다방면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건강의 중요성은 더욱 중요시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뿐 아니라 코로나 블루와 같은 단어처럼 정신적 건강도 위협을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나노사회에서는 각자 도생의 전략을 선택하기에 자기의 건강은 자신이 챙겨야 하며 엠지세대에서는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자기를 사랑하는 방법 중 하나이기에 건강은 지속해서 중요한 키워드가 된다고 합니다. 여섯째 키워드는 엑스틴 이즈백입니다. 십 대 자녀와 라이프스타일을 공유하는 십 대 같은 X세대를 엑스틴이라고 합니다. 미지수를 의미하는 X처럼 X세대가 청년층이었을 때 미지의 세대들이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X세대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인구 규모가 가장 크고 소비를 많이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엠지세대가 시장을 열어준다면 X세대는 시장을 정착하게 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Z세대와 알파세대와 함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X세대이기에 자녀들이 원하는 것을 구매하는 것도 서슴지 않는다고 합니다. 소비의 측면에서 보면 X세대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데요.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일에서 오십팔 세대를 이야기했던 것처럼 X세대를 언급해야만 할 것 같아 언급한 것은 아닌가 하는 약간의 억지스러움도 개인적으로 느껴졌으나 우리나라를 이끌어가고 있는 X세대들에게 사회에서도 조직에서도 가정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른생활 루틴이는 외부의 통제가 줄어든 상황에서 자기만의 일상을 지키고자 노력하는 요즘 사람들을 의미하는 키워드입니다. 사람은 자유를 추구하지만 자유를 주면 불안해한다고 하는데요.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인생이지만 그 인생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바른생활 루틴이에게는 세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셀프 바인딩 유형, 스스로 루틴을 실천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처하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돈을 지불해서라도 루틴을 만들어 가려는 것, 바디 프로필이 대표적인 예시라고 합니다. 둘째 유형은 다른 사람들에게 도장받는 타임 스탬프 유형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함으로써 자기가 꾸준히 해나갈 수 있는 동기부여를 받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하루하루의 의미를 부여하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다이어리 꾸미기를 통해 오늘은 무엇을 했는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망에서도 이야기하지만 바른 생활 루틴이들을 위한 신뢰를 우리는 보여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눈앞에 없다고 사람들이 뭐하고 있는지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와 책임을 부여하고 믿는 것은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덟째 키워드는 실재감 테크입니다. 온라인 수업, 원격 수업, 에듀테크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용어인 실재감에 관한 이야기라 반가웠습니다. 시공간의 물리적 한계를 극복하고 완전한 실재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을 실재감 테크라고 합니다. 기술적 잣대인 얼마나 현실에 근접하는가가 아니라 사용자가 얼마나 몰입하고 실제처럼 존재한다고 인지하는가라는 인지적 잣대로 바라봐야 한다고 하는데요. 로지, 수아 등 예로 들고 있습니다. 로지는 씨에프를 봤을 때 저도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재감을 위해서는 다중감각 요소를 다루어야 하고 지금 일어나고 있거나 현실의 시간 흐름과 동일하게 흘러가는 동시성을 체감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용자가 직접 몸을 움직여 집중하게 하는 체험성도 실재감의 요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경험을 하며 실재감을 느낄 수 있는 기술이 그렇게 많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는데요. 많아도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 책에서도 나오지만 휴먼 터치를 고려하지 않는 기술은 사람들에게도 환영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사람들의 삶에 다가가 가치를 창출할 것인지를 고려해야 한다는 책 속의 문장은 실재감 테크를 다루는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꼭 기억해야 할 듯 싶습니다. 라이크 커머스는 생산과 유통의 새로운 과정을 소비자들의 좋아요에서 출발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고객의 선호를 중심으로 구성되는 새로운 온라인 리테일의 총체라고 하는데요. 개별 크리에이터가 팔로워의 좋아요를 기반으로 수요를 확보하고 제조 및 물류업체를 통해 유통하거나 제조업체가 직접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거나 개별 소비자 수요를 집결시켜 공동구매 혹은 선주문 방식으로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는 것들이 이 유형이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소비자가 어떤 물건을 생산하게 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like commerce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세계적인 경영 구루인 램 차라는 디지털 시대의 경쟁 우위의 근간이 market of one, 한 명을 위한 시장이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개인화 맞춤 제작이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텐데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진정성이 빠지면 무의미하다고 합니다. 무엇이 나다운 것인지를 파악해 제공해주는 개인과 기업은 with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내러티브 자본입니다. 강력한 서사, 내러티브를 갖추면 천정부지로 몸값이 상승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인간은 원래 이야기를 좋아하고 잘하는 존재입니다. 투자 영역에서 점차 중요한 고려 대상이 내러티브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꿈을 사는 사람들의 영향으로 테슬라의 주식은 천배의 가치가 되었다고 하며 정치, 경제뿐 아니라 개인 역시 자신의 브랜드가 되는 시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개개인도 내러티브 자본을 가져야 합니다. 누군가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것은 앞으로의 시대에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렌드 코리아에는 항상 다양한 기업들, 선도하고 있는 기업들의 사례가 나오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따로 이야기를 넣지는 않았습니다. 이번에 책을 읽고도 느끼는 것은 내가 만드는 것이 트렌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책에서 제시하는 트렌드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참고하는 것은 좋지만 맹신하는 것은 적절하지 못하는 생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열 개 트렌드의 키워드를 잘 참고해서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내년을 잘 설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